안녕하십니까, 굴삭기 이선생입니다. 오늘 보실 장비는 볼보 EC55C 2009년식이란 모델인데요. 외관 보니까 살짝 좀 거석합니다. 지금 보면 약간 이제 볼보 특유의 칠날림 현상이 조금 있어서 외관이 뭐 그렇게 깨끗해 보이진 않지만 동작 성능만큼은 그래도 아주 뛰어난 굴삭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뭐 누유되는 부분이야 지금 요 약간 컨트롤 쪽에 약간 기름이 비치는 부분이 있긴 한데 전체적으로 엔진이나 이런 쪽에는 누유되는 부분 없이 동작 아까 제가 잠깐 테스트 한번 해봤는데 전체적으로 아주 양호한 편이고요. 이 정도 같으면은 뭐 농장용으로 사용하기에는 워낙 이제 내구성이 검증된 모델이니만큼 농장용으로 사용하시는 아주 딱 맞는 굴삭기가 아닌가 싶어서 제가 오늘 농장용 포크레인을 한번 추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올라가서 시운전 한번 해보고 전체적으로 한번 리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이제 동작 기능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이 이거 와이카는 볼보 EC55C 9년식 같은 경우는 이제 RPM이 이렇게 다이얼식이 아니고 레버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RPM을 올리게 되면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보시면 특유의 이제 볼보 엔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까랑까랑한 소리, 일단 뭐 엔진 소리 자체는 조금 부드러운 편이네요. 자, 제가 항상 얘기 드렸다시피 뭐 이 상태에서 소리가 안 들리면 잘못하시면 안 됩니다. 뭐 충분히 뭐 저RPM 상태에서도 충분히 차를 들어올릴 수 있는 힘도 있고요. 뭐 저RPM 상태에서도 차를 들어올리면 들어 올라가네요. 뭐 실제로 땅을 파봐야지 동작 성능 부분을 정확하게 알 수 있지만 지금 이 정도 팜대 동작이나 원분 복합 동작 했을 때 전체적으로 딱 달려오는 느낌으로 봤을 때는 뭐 차가 특별히 이상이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여기 뒤쪽 머플러 쪽에 움직이거나 부하를 줬을 경우 RPM이 많이 떨어지거나 이제 연기가 많이 나오진 않죠. 지금 머플러를 제가 지금 보고 있는데 연기 자체가 크게 나오지 않는 거 보면 엔진 상태는 아직 양호한 편으로 판단이 되고요. 뭐 특유의 스윙 처짐 현상이나 이런 것들은 수잉이 흐르는 장비들은 이렇게 이제 가만히 놔두게 되면 수잉이 조금씩 좌측이나 우측으로 조금씩 움직이는 경향이 있는데 요거는 아직 그런 증상은 없고요. 그리고 보통 10년이 되거나 10년이 채 지나지 않은 굴삭기들을 보면 에어컨 동작이 안 되는 장비들이 있는데, 이건 제가 테스트 해보니까 에어컨에 아직 바람은 지금 날씨에도 어느 정도 시원하게 나오는 상황이에요. 이 정도만 해도 뭐 9년식에 에어컨 나오는 것만 해도 농장용으로 사용하기는 더워서 일 못할 이 정도는 아니니까 충분히 추천해 드릴 만한 장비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시동 끄고 뭐 외관이나 전체적으로 누유 상태 한번, 네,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한번 보시고요. 뭐 붐대 용접이나 이런 부분은 전혀 없고요. 하부도 아직 뭐 농장용으로 사용할 만큼 뭐 부싱 상태라든지 요 슈판 팁도 올라가 있는 상태고, 자, 엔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 보면 뭐 아직 수온 분리기도 깨끗하고요. 지금 봤을 때는 뭐 누유 부분 크게 있어 보이지 않습니다. 하부 시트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붐대 용접된 부분 없고요. 버켓 상태도 양호하네요. 저희 여기 수산건설기계에서는 이런 농장용 굴삭기뿐 아니라 봉투 굴삭기, 이렇게 다양하게 미니 굴삭기들, 특히 이제 1.7톤부터 저기 안쪽에 보면 2톤, 3톤 굴삭기까지 다양하게 있다 보니까 뭐 중고 미니 굴삭기 필요하실 때도 항상 연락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볼보 EC55C 2009년식 농장용 포크레인으로 강력 추천해 드릴 만한 장비를 리뷰를 한번 해드렸고요. 솔직히 외관은 좀 거석하지만 동작 성능만큼은 다른 2012, 13년식 부럽지 않을 만큼 동작 성능이 나오는 거니까요. 농장용 굴삭기를 구입을 고려하시거나 고민하시는 분들은 항상 편안하게 연락 한번 주십시오. 항상 굴삭기 이선생의 모토, 제가 눈 떠 있고 깨어있는 시간 언제든지 24시간 응대해 드릴 수 있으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